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58입니다.
어디 사시나요?
중구 신당동에 살고 있어요.
원래는 혹시 어떤 일 하셨어요?
43년 동안 교사를 했습니다.
그럼 지금 퇴직하신 지 혹시 몇 년 차인가요?
지금 7년째 되고 있어요.
혹시 지금 그러면 연금은 얼마 정도 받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300은 넘을 것 같아가지고.
네, 그 정도 됩니다. 예, 그냥 둘이 살 만큼 네, 됩니다.
아, 약간 앞자리만 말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걸로 지금 생활비를 충당하시기 좀 충분한가요?
아프지만 않으면, 만성 질환이 없으면 적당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노후에 편하게 살기 위해서 혹시 얼마 정도가 있어야 노후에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지.
재산은 많을수록 좋겠지만 제 생각으로는 뭐 연금이 있다면 3, 4억 정도?
노후에 이 정도 생활비가 있으면 부부 둘이 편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금액이 어느 정도이신가요?
저희도 생활비가 이제 요즘 통계가 나오는 거와 비슷하게 보통 둘이 의료비가 많이 들지 않으면 한 300에서 350 정도? 요 정도면은 그냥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세대들이 이렇게 자식들을 위해서 돈을 많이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막상 노후 준비를 제대로 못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뭐 애들이 공부를 늦게까지 하니까 교육비가 많이 들어갔고 또 결혼도 늦어지고 등등 해서 저희의 노후가 그만큼 많이 늦어졌어요. 그래서 저희도 뭐 많이 가진 게 별로 없고요. 아이들에게 많이 가 있어요, 그것이. 그러니까 이제 투자라고는 보는데 투자라기보다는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교육비 같은 거가 많이 들어갔습니다.
60대가 은퇴 후 계속 일자리를 찾아야 된다. 요 말에 동의하시나요?
저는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이 건강과 능력이 좀 되면 사회의 그 경험을 나눌 겸 우리 다음 세대들의 그런 갖는 불안도 좀 해소할 겸 일을 좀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노후 준비를 미리미리 하는 거는 기대 수명이 길어졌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우리 50대, 60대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고
모든 일에는 양면적인 면이 있는데요. 본인이 본인의 삶을 책임진다는 의미에서는 늦게라도 어떤 이런 노량진에 와서 자기에게 적절한 부담이 좀 덜 되는 것들을 자격증을 취득해서 취업을 해서 사회에 공헌도 하고 보람도 느끼고 그런 거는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약간 부정적인 면으로는 저희가 노후에 일자리를 많이 가짐으로써 우리 청년이나 우리 아들, 딸 세대들에게 일자리를 너무 침해하는 것도 있지 않을까, 그런 면도 사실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께서는 혹시 다시 한번 재취업에 도전하실 생각은 없으신지?
저는 약간 중장비나 기계 다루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제가 안 해봤는데 혹시 그런 거 하면 늦게까지도 할 수도 있고 또 제 나이가 있으니까 사려 깊게 일을 좀 하고 노화도 좀 덜 되고 이런 거를 저는 생각을 했는데 아마도 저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laughs> 네.
남은 삶의 목표나 이루고 싶은 것.
건강한 거고요. 그다음에 건강한 노후와 건강한 죽음이 제 삶의 목표고 지금까지 퇴직하고 나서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관리를 하는 거는 내 가족에 대한 책임이고 나 자신에 대한 책임이라고 생각이 돼서 그게 우선순위입니다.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69세입니다.
어디 사시나요?
예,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원래 하셨던 일 잠깐 소개 가능하실까요?
외국 금융회사인데요. 영업도 해봤고 사무관리도 하고 이래 했습니다.
퇴직하신 지 몇 년 정도 되신 거죠?
15년 정도 됩니다.
최종 연봉 공개 가능하신가요?
그때 한 6천에서 7천 사이였지 않나 싶습니다.
퇴직금도 있으시고 노후 준비를 좀 하셨을 텐데 노후에 편하게 살기 위해서 자산이 이 정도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금액이 있으신지.
얼마나 모아놔야 될지 이 금액은 중요 안 하다고 생각해요. 돈이 현금이 나올 수 있는 현금 흐름이라 하잖아요. 여러 군데 수도꼭지가 많을수록 노후가 윤택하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해주신 거에 조금 연장선으로 그럼 생활비는 이 정도 돼야 충분하다라는 그 금액이 있을까요?
지금은 400에서 한 500 정도 돼야 조금 윤택한 생활을 할 수 있지 않겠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연금은 혹시 어느 정도 받으시나요?
100에서 한 200 중간 정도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럼 사실 생활비보다 연금이 조금 적은 상태인데 혹시 연금액에 만족하세요?
그렇게 만족은 안 하고 수도꼭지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혹시 수도꼭지가 몇 개 정도 되시는지?
10개는 넘습니다.
오.
한 곳에서 몇백만 나오는 게 아니고 금액은 일정치 않습니다만 지금 또 수도꼭지를 또 만들고 있고,
60대는 은퇴 후에도 계속 일자리를 찾아야 한다에 동의를 하시나요?
집에 돈이 없어서 벌기를 해야 한다면 좀 비참한데 생활을 더 윤택하기 위해서 또는 젊게 살기 위해서 내 신경을 좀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노량진에 다시 한번 재취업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려고 모인다고 하는데 이런 현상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좀 더 지식도 얻고 생활비도 좀 늘리기 위해서 온 사람이면 아주 최고입니다.
그럼 선생님께서는 혹시 자격증을 공부하거나 제2의 직업을 가질 생각은 없으세요?
매일 영어를 합니다. 요즘은 또 제가 잘하는 한자를 가르치려고 며칠 뒤에는 시험이 하나 있습니다. 그 응시를 하고 있고, 그걸 써먹든 안 써먹든 해놓으려고 하고요. 예.
남은 삶의 목표 혹시 있으신가요?
자식에게 옛날 어른들은 유산을 많이 넘겨주는 것이 목표로 했는데, 저는 돈 버는 방법을 저도 체험을 하고 자식들에게도 그거를 전수하고 싶고, 다음 세대에도 또 저와 똑같은 건 아니지만 그걸 변형된 것을 또 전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70.
이 노량진 어떤 일 때문에 오신 거예요?
소주 한잔 먹으려고 왔지.
아, 원래 어떤 일 하셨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laughs> 난 공무원 생활했었어.
오.
서울시.
아, 그럼 지금 연금도 꽤 많이 받으시겠네요.
연금으로 안 돌렸어. 그러니까 이 거지 노릇하지. <laughs>
노후에 편하게 살기 위해서 이 정도 생활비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금액이 있을까요?
금액이야 있지. 한 200은 있어야 돼.
둘이서?
아니, 나 혼자. <laughs>
지금 선생님 세대들이 약간 자녀 투자하느라고 노후 준비를 많이 못했다라는 그런 의견이 많아요.
난 노후 준비 하나도 한 게 없어.
좀 아쉬웠던 점이나 후회되는 점이 있어요?
아이고, 돈 벌 때 그냥 흥청망청 다 써서 그렇지 뭐.
술 한잔 하시는데 은퇴 후에도 새로운 직장을 갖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는 말에 혹시 동의하시나요?
<laughs> 아, 동의하죠. 이유랑 먹고 살려면 해야지, 일을. <laughs>
삶에 고민이 있으세요? 걱정이나?
고민은 내가 지금 수급자예요. 수급비가 좀 올랐으면 좋겠어. <laughs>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66세요.
원래는 혹시 어떤 일 하셨나요?
공기업에 조금 다니다가 공무원 시험 쳐가지고 공무원을 좀 한 17년 정도 하다가 그만두고 돌봄센터 센터장을 하다가 정년퇴직했어요.
연금은 얼마 정도 받으시는지 알 수 있나요?
연금은 한 130 정도 받는데 개인적으로 연금보험 든 게 있어가지고 만 70세부터 35만 원씩 해서 나중에 70세 되면 70만 원 더 나올 거예요.
아, 더. 노후에 편하게 살기 위해서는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자산이 이 정도 있어야 된다. 그런 수준이 있잖아요.
한 20억? 네.
생활비는 그러면?
둘 기준으로 500만 원?
혹시 그럼 선생님 지금 생활비가 혹시 어느 정도인가요?
저희 생활비가 한 500만 원 정도. 남편이 지금 연금을 타고 있거든요. 180만 원 타고 제가 지금 130만 원 타고 이자가 좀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갖고 이제 생활하는 거예요.
그러면 충분히 살아가실 만큼 나오네요.
네네, 네네.
혹시 연금액에 만족하세요?
제 연금은 만족하지 않는데 이제 나중에 70 되면 이제 200 넘으니까 그거 하고 남편 거하고 합치면 거의 400 되거든요.
<laughs> 아, 네네.
그 정도면 노후에 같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자식들 키우느라고 내 노후 준비를 못했거나 그런 것에 대한 후회는 좀 없을까요?
제가 엄청 열심히 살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아이들 셋인데 한 명 유학 보내고 둘 대학까지 나오고 해갖고 다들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그냥 만족해.
약간 노후 준비 관련해서 아, 그때 조금 이렇게 해볼 걸.
네. 연금을 좀 더 많이 들었으면, 좀 젊었을 때 덜 쓰고 연금을 좀 더 많이 들었으면.
네. 노량진이라는 공간에서 재취업을 위해서 찾아온다고 하는데 그 현상을 보면 어떤 생각이 좀 드시는지.
네네. 네. 네. 도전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시간이 많잖아요, 일단은.
네.
직장 생활을 계속 했던 사람은 놀지를 않았기 때문에 노는 방법도 잘 몰라요. 그래서 이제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일을 하는 거를 원할 것 같고.
그럼 선생님은 혹시 뭔가 자격증을 또 공부하거나 제2의 또 직업을 가져보거나 이럴 계획은 없으신 건가요?
네. 예, 요양보호사 자격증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나중에 이제 남편 뭐 간호를 한다든가 뭐 이랬을 경우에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보람이나 뭐 즐거움 이런 것도 있을까요?
즐거우며 별로 모르겠고 그냥 따놓자. 네.
남은 삶의 목표가 있을까요?
뭐 이렇게 많이 모아놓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노후가 뭐 살만하니까 그냥 여행도 좀 다니고 싶고 손자 손녀들 나면은 걔네들 보면서 그렇게 살고 싶고, 그리고 만약에 저한테 일이 주어진다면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laughs>